생일 축하 그 율동 구상에 일 분 시간을 줄게.
어, 어,
그 태어난 거랑 막 그런 거 다 몸으로 표현해야 돼. 할머니의 인생을.
할머니 인생?
어. 할머니 어렸을 때랑
노래 맞,
고민 중인 성원이.
고민해.
<laughs> 이거 케이크를 한번 먹기도 참 힘들고.
할머니의 인생을 몸으로 표현해야 돼.
할머니 인생?
어.
노래 안 맞춰서 해?
노래 안 맞춰서 해도 되고 맞춰서 해도 되고.
알겠어.
성원이가 고민해서.
아, 그냥.
어.
아니, 할머니의 인생 아니어도 돼?
깜찍한. 어, 아니어도 돼.
그냥 만, 노래에 맞는 가사에 맞는 거만 해볼게.
그래. 자, 시작해도 될까요?
아니요.
아직은 고민 중이야.
아, 고민한 지 일 초 지나고 나가지고.
우리 엄마의 생크림 딸기 케이크를 보겠습니다. 와우.
그래, 이걸로 아빠. 이건 나도 뭐 안 쓰면.
얼른 해야지. 초 다 탄다, 성원아.
자, 하나, 둘, 셋, 넷.
알았어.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우리 할머니.
사랑하는 할머니.
생일 축하합니다.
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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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 불, 불. 할머니 불.
근데 소원 안 빌어?
할머니 마음속으로 비셨어.
아니, 이 꼬치는 하나도 없고.